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넷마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넷마블은 이제 게임을 개발하고 퍼블리싱하는 그 전문 게임 회사고요. 최근에 이제 그 10만원대부터 우상향을 하면서 20만원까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었던 종목이고, 지금 일주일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20만원까지 급등이 나올 수 있었던 모멘텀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로는 카카오게임즈 자회사가 이제 그 신규 상장 되는 기대감에 올라온 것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다음 달에 상장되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방탄소년단의 소속 그 회사죠. 그 회사의 2대 주주고 방시혁 의장과 방준혁 의장이 친척관계라는 점, 그런 점들이 부각되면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방탄소년단 관련 수혜주로 넷마블이 이제 그 꼽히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 호재가 있었는데 한 가지 호재, 카카오게임즈의 상장은 이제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 상장 모멘텀은 재료 소멸 구간으로 일주일 동안 조정이 나왔고요. 이제 다음 달에 다시 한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을 앞두고 있고, 방탄소년단이 2주 연속 빌보드 핫백 차트 1위를 했기 때문에 넷마블은 이 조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넷마블 주주라고 한다면 저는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종목을 매도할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지금 11선 그 조정 구간까지 내려왔는데 18만원 이하로 만약에 기회를 준다고 하면 저라면은 18만원 근처나 18만원 이하에서 오히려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할 것 같고요. 다음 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그 방탄소년단 소속사가 이제 상장되면은 다시 한번 넷마블이 valuation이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모멘텀이 생기기 때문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물론 상장되면 재료 소멸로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상장 직전까지는 상승 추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고, 저라면은 이 종목을 지금 오히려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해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 직전에 20만원 위에서 수익 실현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 구간이라고 보지 않고요. 오히려 20만원, 20만 4,500원 52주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해서 오히려 20만원 이하에서 저라면은 수익 실현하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봅니다. 여러분도 제 의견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이 지금 20만 4천원 딱 지금 52주 신고가 가격인데요. 지금 조정은 아주 자연스러운 조정이죠. 대략 11선에서 조정을 마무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이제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이 되면 지분 가치가 넷마블이 상당히 높을 거기 때문에 그 기대감에 상장 전까지는 분명히 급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넷마블 주주님들 모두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앞으로도 성공 투자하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나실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후원 계좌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